안녕하세요. GAMPOT의 김태훈입니다. 오늘은 어떤 게임이 히트를 치는가라는 주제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해요. 히트친 게임 하면은 어떤 게임이 먼저 연상이 되시나요? 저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롤, 배그 이런 게임들이 먼저 생각이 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 게임을 하신 지 오래된 분들은 스타크래프트, 포트리스 등의 게임도 생각이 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저는 오늘 온라인 게임보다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 패키지 게임, 그리고 인디 게임에서의 히트를 다뤄보고자 합니다. 네, 패키지 게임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말씀드리면은 돈을 받고 판매하게 되는 유료 게임입니다. 게임 자체를 구매하는 시장이죠. 이 패키지 게임 시장은 최근 들어서 점점 활성화되고 있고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여러 기업에서도 이런 패키지 게임을 만들려는 시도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예시는 칼리스토 프로토콜입니다. 칼리스토 프로토콜은 미래의 배경에서 목성의 위성 중인 칼리스토에서 펼쳐지는 생존 게임입니다. 외계인들 사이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호러 게임이기도 하죠. 배틀그라운드로 유명한 크래프톤 회사의 사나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게임입니다. 크래프톤의 현재 대표작인 배틀그라운드는 전형적인 멀티플레이어 게임입니다. 그러한 회사에서 이러한 패키지 게임의 제작에 돌입하게 된 것은 패키지 게임이 한국 게임 시장에서도 유력한 영향력을 갖추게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예시로 들고 싶은 게임은 도깨비입니다. 현재 펄어비스에서 개발 중인 귀여운 도깨비들을 수집할 수 있는 오픈 월드 게임입니다. 가상세계인 게임 속에서 현실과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메타버스적인 요소를 넣기 위해서 시도 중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많은 패키지 게임이 있지만 최근에는 어떠한 패키지 게임이 과연 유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네, 먼저 예시로 들고 싶은 게임은 다크소울입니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난이도가 높다는 것인데 이 난이도가 높은 것이 거의 살인적이라고 불릴 정도로 높습니다. 이 게임에서 유저는 이 어두운 세계를 지도 하나 없이 모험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함정들이 존재하고 이를 헤쳐나가야 되죠. 그러한 함정과 위험한 지역 속에서도 강대한 적들이 또 존재하고 이 과정에서 유저들은 끊임없이 죽는 것을 반복하게 됩니다. 심지어 유저들은 죽으면 갖고 있는 재화를 떨어뜨리기까지도 합니다. 이 과정이 얼마나 어렵냐고 하면은 다크소울 3의 첫 번째 보스, 여기 보시는 캐릭터인 군단은 수많은 유저들을 게임에서 중도시켰다고 합니다. 환불을 시킨다는 우스갯소리가 붙기도 했죠. 유저들이 얼마나 이 게임을 하면서 참혹하게 죽는지 잠깐 보고 갈게요. 어? 영상이 끊겼네요.
네, 영상이 끊기긴 했는데 이렇게 강대한 적 앞에서 유저들은 수없이 굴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크소울이라는 게임은 어려운 난이도를 유저가 극복할 수 있는 경험을 승화시켰고 유저들은 오히려 높은 난이도에서 현실에서 느낄 수 없는 높은 성취감 그리고 정복감을 맛보게 됩니다. 이 다크소울을 제작한 프롬 소프트웨어는 이후에도 어려운 난이도를 계속 고수합니다. 그리고 만드는 게임마다 매번 히트를 쳤고 올해 출시하게 된 엘든링이라는 게임은 3월 출시되어서 2주 만에 1200만 장 이상이 판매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다크소울과 그 시리즈의 히트 이후 많은 패키지 게임들은 다크소울의 게임 방식, 도전적인 난이도, 그리고 이런 철학의 감명을 받게 되었고 비슷한 게임들이 많이 제작되게 됩니다. 현재는 다크소울과 비슷하다는 뜻에서 소울라이크라고 불리게 되면서 하나의 장르로 붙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전적인 난이도를 추구하는 것은 다크소울과 소울라이크 게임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몬스터헌터 월드입니다. 몬스터헌터 시리즈는 2004년부터 일본의 캡콤사에서 발매하게 된 수렵 액션 게임 시리즈입니다. 수렵 액션이 게임인 만큼 야생에서 강대한 몬스터를 사냥하게 되고 이 몬스터들에게서 나오는 이빨 그리고 뿔 등의 몬스터의 육체적인 아이템을 통해서 무기를 만들게 되고 또 가죽을 통해서 갑옷도 만들게 됩니다. 이 게임은 게임 안에서 생태계를 최대한 면밀하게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네, 이 안에 몬스터들은 각자의 둥지가 존재해서 어떤 일정 구간 이상을 돌아다니고 어떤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본인의 둥지 안에 들어가서 잠깐 휴식도 하고 또 몬스터끼리도 영역이 서로 존재해 마치 동물들이 영역 표시를 하는 것처럼 그런 표시를 나타내고 이 안에 들어갔을 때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몬스터끼리도 서로 영역 분쟁을 하고 다투고 그 안에 위계와 서열이 존재하는 등 되게 생동감 있는 생태계를 그리고자 했습니다. 따라서 이 게임을 처음 하는 유저들은 이러한 임팩트 있는 게임 세계에 매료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생태계 내에서는 여러한 지형이 있는데요. 늪과 같은 지형 안에서는 실제로 뼈나 아니면 그런 늪지대를 나타내는 요건들이 존재하고 만약에 유저들이 이 늪지대 안에 들어가게 됐을 때는 실제로 몸이 느려지고 사막에서는 모래들이 많지만 이것들이 또 비탈길을 만들어서 유저들이 또 미끄러지는 등 이러한 현실감 또 생동감을 나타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용암과 같은 지역에서는 유저들이 불타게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생태계 내에서 유저들은 생존하기 위해 많은 발악을 하게 됩니다. 자기 현재 자신의 상태보다 더 강한 몬스터가 나왔을 때는 숲을 안에 숨어서 마음을 달래면서 보내기도 하고 본인이 가진 무기들을 숫돌로 갈고 날카롭게 만들어 또 연마하는 등 현실성을 살린 방법으로 강대한 몬스터들에게 도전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사냥하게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유저들은 이런 생태계 내에서 약초, 버섯, 곤충, 광물 등을 채집해서 약품을 제작하는 등 생존에 힘을 가합니다.
도전적인 난이도뿐만 아니라 생태계라는 점을 게임 안에서 구현했다는 것이 저는 히트로 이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네, 뿐만 아니라 캐릭터를 통한 몰입으로도 게임은 히트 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는 2013년 인간들을 숙주로 하는 동충하초의 변종이 퍼지게 됩니다. 다수의 사람들이 감염되거나 숨지고 사회가 무너진 후 20년 뒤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인공인 조엘과 엘리라는 캐릭터는 약 1여 년에 걸쳐서 미국의 동부에서 서부를 횡단하는 여정을 거니게 되는데, 네, 그 과정에서 플레이어들, 유저들은 딸을 잃은 아버지인 조엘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면서 부모를 여인 엘리와 함께하는 여정 속에서 그 상호작용을 통해 만들어가는 스토리와 액션을 통해서 강한 몰입감을 주었습니다. 네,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Did we lose them?
Yeah.
Well, they're not in the clear, right?
Not while we're in this city.
I don't see anything.
Come on.
Hey, there's another one. Those are everywhere.
어이구, 화면이 종료돼서 다시 켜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화면 혹시 보이시죠? 네.
잘 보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유저들은 조엘로 플레이하게 되면서 엘리와 같이 다니게 되고 이런 긴박감이 한시도 끊기지 않는 세계 속에서 탐험을 하게 되고 엘리와 서로를 점점 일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유저는 마치 영화를 보는 듯한 영화적인 연출, 그리고 엘리와의 점점 유대감이 높아짐을 따라서 점점 게임에 몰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조엘과 엘리는 다양한 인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정을 느끼고 배신을 당하기 하는 등 다양한 경험을 하게 돼요. 이렇게 유저들은 몰입한 캐릭터를 통해서 간접 체험을 하게 되고 감동까지 받게 됩니다. 네.
이렇게 도전적인 난이도, 임팩트 있는 게임의 세계, 매력적인 캐릭터를 통한 게임의 몰입은 인디게임 시장에서 또한 통하는 히트의 방법입니다. 여기서 잠시 인디게임 시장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인디게임이란 인디 영화나 인디 음악처럼 자본과 유행에서 벗어나서 독립적으로 창작의 자유를 영위할 수 있는 게임들을 일컫습니다. 그렇지만 현재는 대기업을 통해서도 퍼블리싱을 진행하는 등 스펙트럼이 더욱 넓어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게임 유통 플랫폼 스팀에서도 연도별 출시 게임 수를 보면은 2004년에는 여기서 4개 정도만이 게임이 나왔는데, 7, 네네. 2016년도에서는 4천여 개 이상이 출시가 되는 등 점점 게임 시장 자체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게임 개발할 수 있는 엔진들이 무료화되고 대중들을 통해서 투자를 받을 수 있는 크라우드 펀딩 등이 활성화됨에 따라서 인력과 자금이 부족한 인디 개발자들도 게임 제작의 장벽이 점점 낮아지게 되고 더더욱 인디게임 시장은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높아지는 관심만큼 관련 행사들 또한 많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구글 플레이 인디게임 페스티벌, 부산 인디 커넥트 페스티벌, 지스타 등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또 전 세계적으로도 도쿄 게임쇼, 차이나 조이, 스웨덴 게임 컨퍼런스 등이 생겨났습니다. 네, 또 이어서 itch.io를 비롯한 인디게임 유통 플랫폼이 등장했고 구글, 소니, 닌텐도 등 글로벌 대기업에서도 인디게임 발굴과 유통을 위해서 노력 중인 상태입니다. 이러한 인디게임 시장에서도 히트의 요인들을 가진 게임들이 점점 인기를 얻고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중에게 가장 친숙한 장르인 횡스크롤 액션 장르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고자 합니다. 횡스크롤 액션은 예전 마리오나 그러한 게임들과 같이 좌우로 움직이면서 진행을 하게 되는 게임인데요. 그중 600만 부 이상이 팔린 데드셀은 영상과 같이 끊임없이 죽고 일어서기를 반복하면서 클리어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만 보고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영상으로 PPT 진행을 많이 안 해봐서 자꾸 영상을 보여드릴 때마다 끊기고 있는데 빠르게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네.
네, 이렇게 데드셀은 현재 인디게임의 선발에 서서 다른 수많은 게임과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는 등 점점 업데이트와 게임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 데드셀 내에서는 유저들은 게임을 진행하면서 무기와 아이템들을 획득하고 스테이지를 클리어함에 통해서 점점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만약 스테이지를 진행하던 중 game over가 된다면 플레이어는 강화했던 무기와 아이템을 모두 잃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첫 구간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난이도가 워낙에 높아서 이런 상황이 자주 처해지게 되는데 얼핏 보면은 이 죽으면 모든 것이 초기화가 된다는 불안감 그리고 불합리함이 매번 도전할 때마다 새로운 장비와 아이템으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로 승화시킨 것이 이 게임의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각각의 장비와 아이템은 등급이 있으며 더 좋은 아이템을 획득하고 이런 것이 유저의 마음을 더욱 겨냥할 수 있게 되고 더 강해지면서 끊임없이 도전하는 난이도를 통해서 이 게임의 흐름이 존재하면서 흥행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임팩트 있는 게임의 세계를 보여주는 게임 중에 인디게임에서는 할로우 나이트가 있습니다. 할로우 나이트를 만든 팀은 할로우 나이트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현재 차기작인 실크송의 개발까지 착수 중입니다. 네, 원래 영상이 있는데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안 되지? 아, 죄송합니다. 영상 앞으로 한 번 정도 더 있어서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할로우 나이트라는 액션 게임에서는 곤충들의 왕국을 탐험하는 것이 가장 큰 소재입니다. 액션 게임에서는 흔히 그려지는 소재는 아닌데요. 유저들은 그렇기 때문에 게임 세계에서 탐험하면서 더 낯설고 신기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게임 속에서 지역을 탐험하고 이 탐험하는 과정에서 시련을 겪고 또 주인공은 새로운 능력을 얻어서 그 얻은 능력으로 과거에 탐험하지 못했던 곳을 또 새로운 방법으로 탐험하게 됩니다. 이 게임을 진행하면서 맵은 점점 밝혀지게 되는데 여기 그림 자료를 보면은 이제 와닿듯이 되게 방대한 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밝혀지는 지형 지물 그리고 거대하고 방대한 맵에서 유저들은 놀라게 됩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지역들 중에는 마치 해파리 같은 물체들이 부유하는 몽환적이고 아름다운 공간도 존재하고 누군가 조용한 듯한 반듯한 정원, 그리고 마지막에는 신성한 공간까지 이 방대한 여정 등을 통해서 유저들은 충격을 받습니다. 이러한 맵을 통해서 유저들에게 느껴지는 임팩트는 매우 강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캐릭터를 통한 몰입의 강조는 엔더 릴리즈가 그 예시가 되겠습니다. 유저는 주인공인 릴리라는 캐릭터가 되어서 성당, 마을, 벼랑, 지하 감옥, 성채까지 이동하게 되면서 타락한 사람들을 정화하는 것이 이 게임의 주된 목적입니다. 오, 영상이 스킵이 잘 됐습니다. 이렇게 유저들은 타락한 영혼들을 정화하게 되는데요. 이 영혼들은 원래부터 나쁜 인물들이 아니라 어떠한 세계의 부정적인 영향으로 이렇게 타락이 된 것이고, 유저들은 이렇게 흉악하게 변모된 영혼들을 치유하는 과정에서 몰입감은 더욱 증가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저희 GAMPOT 팀은 패키지 게임 그리고 인디게임 시장에서 어떠한 게임이 히트를 치는가를 분석했고, 도전적인 난이도, 임팩트 있는 게임의 세계, 그리고 매력적인 캐릭터를 통해서 유저들의 감정이입을 유도하는 것을 접목시켜 현재 블라인드라는 게임을 제작 중입니다. 네, 각각 세 가지 요소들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게임의 기획은 완성되었고 개발 과정은 게임의 시스템 구조를 설계해서 구현 중이어서 컨셉 아트 위주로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도전적인 난이도라는 것입니다. 저희의 블라인드라는 게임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면은 바로 주인공이 맹인이라는 점을 살려서 시야가 제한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주인공 캐릭터 외 주변에는 모두 무채색의 안개에 둘러싸인 연출을 통해서 유저들은 게임 안에서 미지의 공간을 탐험하는 것에 대해서 더 두려움과 긴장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적들 또한 시야 밖에서 공격을 가하게 되는데 좁은 시야를 벗어나는 강력한 공격들 때문에 유저들의 대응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러나 유저들은 게임을 진행함에 따라서 시야에 대한 불편함이 점점 숙련이 될 것이고 이를 극복하게 되면서 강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두 번째, 임팩트 있는 게임의 세계입니다. 네, 블라인드라는 게임은 통일신라와 조선시대를 새롭게 해석한 세계를 바탕으로 구현되었습니다. 네, 게임 내에서 미지의 적들은 하회 탈을 쓰고 이 탈들의 유래에 따라서 해학적인 움직임을 갖는 등 한국 고유의 미를 담고자 했습니다. 또한 해당 게임 장르에서 중요한 액션성 그리고 분위기를 한국 전통적인 움직임과 색감으로 강화시켰습니다.
전통적인 요소를 차용한 맵, 그리고 게임 캐릭터들이 존재합니다. 세 번째, 매력적인 캐릭터를 통한 유저들의 감정이입입니다. 주인공인 남모는 실제 신라시대 화랑제도의 초안이었던 원화제도에 뽑혔었던 인물입니다. 이 남모라는 인물은 억울하게 살해당하면서 원화제도 또한 같이 폐지되었었는데요. 게임 내의 스토리에서 남모는 목숨을 잃는 대신 두 눈을 잃게 됩니다. 유저들은 더 이상 앞이 보이지 않는 남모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면서 이 캐릭터가 느끼는 한국 고유의 정서인 한의 감정을 이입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최근 트렌드인 한류를 게임 컨텐츠에 접목한 저희의 게임은 한국 대중들은 물론 영어판 발매를 통해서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고 있는 외국인들 또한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요소를 통해서 분석을 하게 되고 그것을 저희 게임에 적용한 과정까지 같이 알아봤었는데요. 저희 팀은 앞으로도 이제 히트를 치는 게임들을 더욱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더 좋은 히트작을 낼 수 있는 게임 개발팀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할 것입니다. 네, 발표 중에 미숙한 점이 많았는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